비가 와서 지금 아무도 없어요. 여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강아지들 데리고 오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. 이 공간은 조금 입질을 하거나 문제성이 조금 있는 강아지들 여기서 교육을 시킨 후에 다시 이쪽으로 보내준다고 합니다. Agility zone이라고 놀이 훈련 시설 되어 있어서 걷기도 너무 좋고 잔디도 잘 형성되어 있고 대변 수거함 곳곳에 있고요. 이 건너편은 대형견이 들어가는 공간이라고 하네요. 여기 주말에 많이 오시죠? 한 대략 몇 명 정도 옵니까? 아, 삼백 명 넘게? 와. 아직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. <laughs>
그렇구나. 돼지들이 많이 사세요.
아, 그래요.